안녕하세요. 맹부삼천의 맹부입니다. 맹부삼천지교라고 하는 채널 이름은 맹모삼천지교라고 하는 저희 맹자 조상님, 저희 조상님을 어, 내용을 좀 약간 벤치마킹해서 이 채널을 만들어 보게 되었는데요. 저는 이 맹부삼천이라는 채널을 통해서 어, 우리 아이를 어떻게 하면 조금 더 좋은 환경, 그리고 올바른 환경에서 아이를 잘 키울 수 있을까, 어떻게 하면 우리 자녀를 바르게, 올바르게, 그리고 똑똑하게, 그리고 착하게, 음, 그런 환경을 좀 어떻게 만들어줘야 될까, 그런 고민을 많이 하고 계시는 것 같아서 이 채널을 통해서 이제 많은, 음, 교육적인 부분에 대해서 얘기를 서로 나눴으면 좋겠고요. 좋은 환경을 만들어주면서 아이가 그 안에서 즐겁게 뛰어놀 수 있고, 그리고 그 안에서 행복하게 살아갈 수 있고, 음, 사교육을 시키지 않으면서도 최소화할, 최소화하면서도 어떻게 하면 이 아이가 바르게 잘 클 수 있을까, 그거에 대해서 어, 많은 내용을 이제 차근차근, 음, 이야기하고 싶습니다. 음, 네이버 카페 중에 분당 맹모라는 카페가 있더라고요. 음, 많은 분들이, 어, 좋은 환경에서 아이를 키우고 싶고, 그리고 어떻게 하면 아이가 공부도 잘할 수 있고, 그리고 학교에 적응도 잘할 수 있고, 그리고, 음, 사춘기를 겪지 않으면서, 음, 즐겁게 잘 지낼 수 있을까, 그거에 대해서, 어, 얘기를 하고 싶은 채널이 이 맹부삼천 채널입니다. 어, 많은 사랑과 관심 가져주시면 감사드리겠고요. 음, 저는 아이가 세 명입니다. 음, 아들만 세 명이고요. 첫째는 열 살, 둘째는 다섯 살, 셋째는 네 살, 이렇게 총 아들만 셋이죠. 음. 많은 분들이 아이 세 명을 낳았을 때, 아, 요즘 시대에 어떻게 하면 이렇게 아이를 세 명씩 낳을 수 있었나, 그리고 이 아이들 나중에 키울 때 돈 많이 들지 않을까? 어, 저는 예전부터, 음, 일단 대학교를 연세대학교 체육교육학과를 나왔고요. 그 체육교육학과에서 재학 중에, 재학 중이었을 때 어떤 선생님이 되기 위해서 임용고시를 많이 준비하면서 대학교 생활을 했던 것 같습니다. 실제 그 임용고시를 공부하면서 많은 생각들이 있었고, 어떻게 하면 이제 많은 학자들, 어, 교육학자들이죠. 교육학자들이 하는 얘기를 어떻게 하면 우리 아이에게 적용할 수 있을까, 그런 식으로 공부를 많이 했었어요.
실제로 그래서 그랬는지 모든 <laughs> 암기를 통해서 공부를 한 것이 아니라 적용을 통해서 공부를 하다 보니 실제 임용시험 때 제가 이제 대학교를 졸업할 때쯤 임용시험을 봤을 때는, 어, 임용시험에서는 음, 미끄러졌었습니다. 음, 그래서 개인적인 일들을, 어, 이제 사회에서 사회생활을 하면서, 어, 돈도 벌면서 그때 이제 아이를 낳기 시작했고, 그때 아이를 키우면서 어떻게 키워야 될지 많이 적용해봤던 것 같아요. 지금 제가 이천이십사 년 들어와서 이천이십사 년부터 음, 아이 교육의 이제 전문가로, 어, 공부도 이제 준비를 했고, 음, 그래서 부모교육 지도사, 부모교육 상담사, 그리고 자기주도학습 지도사 자격증을, 어, 실제로 어, 준비했습니다. 그리고 저는 음, 이 급 정교사 자격증을 가지고 있는 세 아이의 이제 부모죠. 어, 이제 앞으로 어떻게 하면은 아이를 바르게, 그리고 어떤 환경을 좀 만들어주고, 그리고 아이와 어떻게 소통하며 지내야 될지 그거에 대해서 많은 이야기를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일단 환경이라고 하면, 음, 우리는 눈에 보이는 환경과 눈에 보이지 않는 환경 두 가지가 있어요. 음. 눈에 보이는 환경은 뭐 집이라던가 학교, 그리고 뭐 사는 곳, 아이의 방, 그리고 공부를 할 수 있는 어떤 환경, 그리고 생활할 수 있는 환경, 이런 것들이 이제 눈에 보이겠죠. 그리고 생활하는 장소, 옷, 입는 옷, 그리고 쓰는 물건, 그리고 여러 가지 물질적인 것들이 이제 보이는 환경 안에 속하게 되고, 눈에 보이지 않는 환경은 또 있습니다. 그 눈에 보이지 않는 환경은 우리가 만들어줘야 할 것들이 뭐 부모님과의 관계, 그리고 부모님과의 대화, 그리고 부모님이 줄 수 있는 표정, 말투, 언행, 그리고 태도, 음, 그리고 가족의 정서, 그리고 뭐 부모님의 마인드, 그리고 가족의 단합력, 뭐 여러 가지 것들이 이 눈에 보이지 않는 환경들이 많이 있습니다. 이런 보이지 않는 환경들 또한 어떻게 만들어줘야 하는지, 어, 그거에 대해서 아주 차근차근 서로 대화도 많이 해볼 거고요. 그리고, 음, 좋은 내용과 좋은 말씀이 있는 분들은, 어, 또한 같이 많은 대화를 통해서 더 좋은 환경을 아이에게 줄 수 있는 그런 채널을 만들어 보도록 하려 합니다. 음, 관심 있으신 분들은, 그리고 어, 저도 이런 표현을 하게 되네요. 구독 그리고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어, 제가 앞으로 어떤 채널을 만들어 가매 많은 힘이 될 것 같습니다. 어, 저는 이 채널을 통해서 음, 삼십 대, 사십 대 부모님들이 어, 우리 아이에게 어떤 환경을 마-, 만들어주는 것이 좀 좋으며, 그리고 서로 여러 가지 이제 좋은 환경들에 대한 부모님들의 좋은 소스, 그것들을 이제 활성화하고 의견도 나누면서 그런 것들로 좋은 컨텐츠를 만들어가는 채널로, 어, 이끌어 나가고 싶습니다. 그래서, 어, 제가 어떤 부분에 대해서 표현해드리는 여러 가지 것들을, 어, 혹여나 음, 어, 이 내용은 좀 괜찮았어 라고 생각하신다면 그것을 서로 부부끼리, 어, 영상을 이제 나누면서 같이 대화를 나눠보시는 것도 참 좋을 거라 생각을 합니다. 실제, 어, 저희 와이프와도 여러 가지 대화를 이렇게 나누면서 아이에 대해서 관심을 조금 더 더 갖게 되고, 그리고 오늘 우리, 우리 아이가 어땠고, 그리고 이 아이가 무엇을 배우고 있는데 어떤 표정과 어떤 표현을 했고, 그리고 어디 부분을 좀 어려워하며, 어, 이 아이가 오늘 학교에서는 또 어떤 과정을, 어떤 일이 있었는지 그 부분에 대해서, 어, 밥을 먹고 아니면은 이제 잠깐 쉬는 시간, 그럴 때 좀 많은 대화를 나누게 되더라고요. 음, 그래서 저희 채널에 이제 남겨드리는 이 영상이 그 같이 이제 이것을 봐주시는, 음, 부모님들 안에서, 어, 좋은 대화로서의 하나의, 어, 얘기거리가 될 수 있다면, 어, 그걸로 매우 만족하고, 그 안에서 조금 더 무엇인가, 어, 긍정적인 것들을 드릴 수 있고, 저도 또한 긍정적인 에너지를 받을 수 있는 그런 채널의, 어, 주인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음.